더블유게임즈. 한 금융 애널리스트가 이 회사의 미래를 정말 아주 밝게 본다는 리포트를 냈어요. 그래서 오늘 대체 왜 그렇게 봤는지 그 이유를 한번 속속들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한 회사의 미래를 예측하는 걸까? 이 주식은 오른다, 이렇게 확신하는 근거가 대체 뭘까? 궁금하잖아요. 교보증권 애널리스트가 딱 제시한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7만 원. 지금 주가랑 비교하면 와, 이거 정말 높은 숫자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그 애널리스트가 예측한 더블유게임즈의 미래 주가, 바로 목표 주가라는 거죠. 아니, 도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이렇게까지 긍정적으로 본 걸까요? 자, 지금부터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애널리스트가 내린 결론부터 딱 보고요. 그리고 그 근거가 된 핵심 성장 동력 세 가지를 하나씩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다 합쳐서 2026년 전망은 어떨지 정리해 볼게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가장 중요한 결론부터 보겠습니다. 리포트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 이게 아주 명확해요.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 주가는 7만 원, 이걸 그대로 유지한다. 와, 정말 강력하고 자신감이 넘치는 한 문장이죠? 좋습니다. 그럼 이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보죠.
이 긍정적인 전망을 떠받치는 첫 번째 기둥, 바로 iGaming이라는 새로운 사업입니다.
iGaming 좀 생소하시죠? 근데 알고 보면 간단해요. 지금까지 더블유게임즈가 했던 건 게임머니로 하는 소셜 카지노였잖아요. iGaming은 그게 아니라 진짜 돈으로 하는 온라인 게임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시장에 뛰어드는 거죠.
바로 이 성장의 선봉에 설 주자가 바로 이겁니다. 로스베가스, 자회사인 슈퍼네이션을 통해서 영국 시장에 야심차게 내놓는 네 번째 iGaming 브랜드라고 하네요.
애널리스트는 바로 이 새로운 브랜드 덕분에 2020년에는 iGaming 부문 매출이 작년보다 무려 35%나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35%요? 어마어마한 숫자죠.
자, 그럼 두 번째 성장 동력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캐주얼 게임인데요. 중요한 건 게임 자체가 아니라 그걸 만들어내는 아주 혁신적인 방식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위글 이스케이프나 컬러 슈터 같은 게임들이 이미 성공을 거두고 있어요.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이 게임들이 탄생한 과정입니다. 이게 아주 특별해요.
이게 바로 AI 랩 전략이라는 건데요. 정말 소수 개발자 두세 명의 한 팀이 돼서요. AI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최신 유행에 맞는 게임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찍어내는 방식입니다. 이게 왜 대단하냐면요. 모든 게임 회사들은 몇 년 동안 돈을 엄청 쏟아부어서 대작 하나에 올인하잖아요. 이건 완전히 반대예요. 적은 비용으로 다작을 해서 그중에 대박을 찾아내는 거죠. 뭐랄까, 리스크는 확 줄이고 성공 확률은 최대한 끌어올리는 아주 영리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냥 말로만 그럴싸한 전략이 아니라는 걸 이 숫자가 딱 보여줍니다. 위글 이스케이프요? 이 전략으로 만들어서 출시 딱 3개월 만에 다운로드 300만, 매출 35억 원을 찍었어요. 정말 놀라운 성과죠?
자, 세 번째 성장 동력입니다. 이건 새로운 돈을 버는 얘기가 아니고요. 나가는 돈을 얼마나 더 똑똑하게 관리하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수익성을 높이는 데 이게 또 핵심이거든요.
핵심 키워드는 바로 플랫폼 수수료입니다. 우리가 보통 앱에서 뭐 살 때 결제하잖아요. 그럼 그 돈의 일부를 구글이나 애플 같은 앱마켓이 가져가죠. 일종의 자릿세 같은 건데 바로 그겁니다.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그 영리한 전략의 결과물입니다. 왼쪽 2023년 막대랑 오른쪽 2025년 3분기 막대를 한번 비교해 보시겠어요? 전체 매출에서 플랫폼에 내는 수수료 비율이 확 줄어든 게 한눈에 보이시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회사가 자체 결제 시스템, 그러니까 DTC 판매를 늘려서 앱마켓에 내는 돈을 이만큼이나 아꼈다는 아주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간단합니다. 앱마켓을 통하지 않고 유저들에게 직접 판매를 하니까 그 수수료만큼 고스란히 회사 이익으로 남는다는 거죠. 근데 이게 단순히 돈만 아끼는 게 아니에요. 고객 데이터를 직접 확보해서 더 긴밀하게 소통할 수 있다는 장기적인 이점까지 있으니 정말 스마트한 전략이라고 할 수밖에 없겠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본 이 세 가지 성장 엔진이 모두 힘을 합치면 과연 2026년 W게임즈의 성적표는 어떻게 나올까요? 한번 보시죠.
리포트를 보면요. 2026년 매출은 약 8천억 원에 가깝게 11.6% 성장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영업이익이에요. 무려 17.6%나 성장해서 2,690억 원에 이를 거라고 예측합니다. 버는 돈보다 남는 돈이 더 빨리 늘어난다는 점, 이게 정말 인상 깊은 포인트죠.
결국 이 리포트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줄이면 이렇습니다. 새로운 게임으로 매출은 쑥쑥 키우고 비용은 똑똑하게 관리해서 이익은 더 크게 남긴다. 그래서 아주 강력한 재무 구조로 갖게 될 거라는 거죠.
AI가 게임 만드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고 있고 iGaming이라는 새로운 시장의 문이 이제 막 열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오늘 본 7만 원이라는 숫자가 어쩌면 W게임즈의 진짜 성장을 알리는 시작점에 불과한 건 아닐까요? 한번 생각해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